절, 요한 계시록 1장 3절. 수연 집사님은 서일만 보지 말고 성경 말씀 봐주세요. 자, 같이 읽어요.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오늘 제목은 여러분 보시다시피 말씀을 읽는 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같이 따라합시다. 말씀을 읽는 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올여름에 저는 공부 많이 했어요. 어느 해보다도 올여름에는 학회 논문이지만 두 편, 세 편을 쓰고 있고요. 두 편을 써서 심사 중이고 세 편째 들어가서 어제도 설교 다 끝나고 새벽 1시간 넘도록 세 번째 논문을 들어갔어요. 제 목표는 11월 달까지 5편을 써보는 건데 학회 골라서 우리 기독교 교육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진 않아요. 물론 대학마다 안양대학이 그렇게 됐는데도 안양대학 안에 등재지 학회가 없어요. 그 정도로 오히려 찾기도 쉽지 않고 있는 곳에는 학회 논문을 써서 영문 초록 끝나고 나면 제출합니다. 20장 정도지만 나름대로 책은 30권 정도를 인용해서 써요. 여러분들 뭐 논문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누군가가 이름도 모르고 직책도 모르고 어디도 모르지만 무소속으로 그 사람의 논문을 읽고 5명이 평가를 해서 통과 불합격을 합니다. 저 한 번은 불합격 당한 적이 있었어요. 한 5, 6년 전에. 요번에가 이제 문제인데 올여름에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올여름은 공부하자. 올여름은 처박혀서 책을 들고 다니면서 어디 있던 한 손의 성경을 한 손의 책을 저만의 외침이었습니다. 한 손에, 그렇다고 책만 읽으면 안 된다. 한 손의 성경을 항상 논문 쓸 때 성경책을 넣고, 왜냐하면 기독교 교육이니까 성경에 근거해 써야 돼요. 한 손의 성경을 한 손의 책을 쓰자. 눈이 너무 피곤해서 어느 날에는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눈물이 나는구나. 또 인공 눈물 넣고 또 안과에 가서 약 사다가 넣고 또 쓰는 겁니다. 따지고 보니까 약 100여 권의 책을 인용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뭐냐면 마음의 풍족함과 충족감과 기쁨이 생겨요. 특별히 하나님 말씀 한 구절을 인용했을 때 주석하며 강해하며 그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 제가 이 말씀을 수십 번 읽었는데 이해를 못했네요 하면서 다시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말씀을 읽는 자에게 복이 있다. 이거 제 마음에 2024년 여름에 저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잠깐 멈췄다가 숨이 차니까 괜찮습니다. 권사님 천천히 하세요.
한번 따라 하실래요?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네. 간단히 말하면 읽으면 높여져요. 하나님을 말씀을 읽으면, 난 눈으로 읽는데 상관없어요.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높여준다는 거. 고등학교 1학년 때인데 1학년 때 국어 선생님을 만났는데 국어 선생님한테 어느 학생이, 최 무슨 무슨 학생이 얼마 전에 KBS에 뭐 책 읽는 뭐 그런 프로그램 PD가 됐던데 그 친구가 가장 질문을 했던 게 기억이 나요. 선생님한테 이렇게 질문했어요. 선생님, 어떻게 해야 국어 점수가 높아집니까? 국어 점수가 제일 안 나온대. 다른 과목은 나오는데 이 친구가 국어 점수가 안 나온대. 그래서 어떻게 하면 국어 점수가 높습니까? 높아질 수 있습니까? 그 선생님은 한마디였죠. 딱 하는, 책 많이 읽어라. 책 많이 읽어. 근데 그냥 읽으면 안 된다. 그 책에 있는 어휘력이 문제다. 요즘에 너희들은 벌써 그 여러분 80년 중반인데 내가 너희들 볼 때마다 가장 큰 문제는 어휘력이 문제다. 그러셨어요. 여러분 진짜 그거 와닿으세요? 어휘력이 문제다. 두 번째, 너희들이 어릴 적부터 이렇게 눈으로 읽는 거 속독을 많이 하지 않았니? 너희들 옛날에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이렇게 읽으면서 한 페이지 그걸 되게 자랑했어요. 속독을 하다 보니까 꼼꼼히 읽지를 않는다. 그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너희들 그러잖아. 너희 대충 읽잖아. 그래서 그냥 내용 아는 척 한단 말이야. 꼼꼼히 읽어라. 첫 번째, 너희들 어휘력이 문제다. 이런 말씀하신 거. 그리고 읽은 거에 대해서 토론하고 나누고 글도 써봐라. 그러면 국어는 는다. 그분이 고등학교 때 국어 선생님 이창동입니다. 저에게 국어를 가르쳤어요. 나중에 영화감독이 될 줄 몰랐어요. 그분이 그냥 뒷짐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공부의 책 교과서 진도는 하나도 안 나가고 그냥 구운몽이다 하면 구운몽 얘기만 하고 이랬던 분인데 제가 미국 가서 유학 갔다 오니까 영화를 밀양이라는 영화를 해서 영화 감독이 돼 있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맞아요. 읽으면 높아간다. 읽으면 하나님은 높여지신다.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들의 수가 나날이 증가하고 있는데 작년도 우리나라 한국어 능력시험에 국내외로 45개 나라가 지원했습니다. 엄청난 거죠. 한국어를 배우겠다고 45개 나라가 164개 지역에서 7만 2천 명이 시험 봤습니다. 한국어 능력시험이 1997년 이후 20년 만에 거의 30년 돼가지 않습니까? 거의 이 응시 인원이 가장 많았다. 한국에 유학 오는 20대가 계속 늘어가고 있고 특별히 이민과 결혼으로 한국에 사는 사람이 많아졌는데 한국어를 배우고 있다. 근데 이구동성으로 외국 사람들이 한국어 너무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단한 분이에요. 저도 그렇고 한국말을 이렇게 잘하는 우리가 대단한 겁니다. 에? 저는 영어를 미국에서 공부 영어를 했지만 영어는 쉬운 거예요. 영어는 아주 쉬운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그냥 스펠링대로 하면 되는데 한국어는 제가 보기에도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봤더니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이 가장 어려운 게 뭐냐 그랬더니 얘네들이, 저도 이제 학교에 있을 때 저희 학교 학생들이 한 40, 50명이 외국 애들이 있거든요. 제가 지금 외국인 딘이에요. 원장인데 까메룬 학생이 와서 저 닥터 한, 그래서 제가 물어보겠는데 영어로 물어도 안 되니까 삼삼하다가 뭐예요? 삼삼하다가 삼삼하다라는 게 뭐야? 그랬더니 누가 그러는데 밥 먹으면서 삼삼하다 그랬어요. 근데 얘가 오더니 짭짤하다. 짭짤하다는 뭐예요? 그냥 설명 못 하겠는 거야. 영어로도, 영어, 나도 이해를 못해. 삼삼하다와 짭짤하다 나도 모르는데 영어로 내가 야 몰라도 돼. 그러고 말았어요. 근데 옆에 있던 우리 그 모랜드라는 애가 근데요 제가 약사를 갔는데 약 사고 나왔는데 내가 아프다니까 얘가요 나보러 약 오르지? 그랬어요. 약값이 오른 거예요. <laughs> 너 약 오르지? 그랬대요. 그래서 제가 약값이 오른 거예요. 약 오르지는 뭐예요? 그래서 야, 약은 말이야 medicine인데 약이 오르는 건 나도 모르겠다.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한국어 내가 안 배워가지고 약이 오르는 거 모르겠다. 근데 마지막 놈이 알면서 물어보는 친구가 있었어요. 걔가 근데 아스라인데 자기 한국 있는 그 같이 다스려 사는 분이 야, 아슬란 간 좀 봐 그랬대요. 간? 그 liver? 어떻게 liver를 봐? 간 좀 봐. 간을 보라. 어렵죠? 한국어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진짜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어찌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한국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다는 건 축복이에요. 이 쓰여져 있는 이 외국 사람이 볼 때 이게 글자예요, 뭐요? 라고 써있는 이걸 보면서 눈물을 흘리고 찬양을 드리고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다는 건 축복인데, 이 말씀을 안 읽으면 축복을 우리가 찾는 거예요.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너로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잠언 3장 3절 말씀, 인자와 진리로 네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잠언서 3장 4절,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하신 것이 어떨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가슴에 새길 때 높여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레와비전교회의 특징은 뭔지 아세요? 여러분, 봉사 열심히 하는 것도 참 좋아요. 그런데 성경을 읽는 교회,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노력하는 교회가 여러분 힘이 있어요. 제가 오늘 모리아 찬양단 모였을 때 말씀드렸습니다만 성경 읽는 거와 기도하는 게 어느 쪽에 더 비중을 두냐고 물어보면 저는 성경입니다. 잘못하면 기도에 능하다는 사람들이 잘못하면 미신적인 기도를 합니다. 중얼거립니다. 말씀이 있는 사람들의 기도는 달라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을 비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너의 꿀송이보다 더 답니까? 이 말씀이 나오는 사람은 기도로 하나님께 찬양하게 되어 있어요. 기도를 드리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기도의 간절함을 통해 하나님은 응답하시게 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셔요. 9월달에 목표를 가지고 전 성경 열심히 읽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경 필서를 할 겁니다. 제가 이제 마태복음 1장부터 필서합니다. 제가 목표했습니다. 올해 하나님 몇 장 쓸지 모르지만 정말 성경 읽고 필서해서 연말에 하나님 앞에 제가 이 정도 썼습니다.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하지 마십시오. 복은 내 겁니다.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가 잘 되는 건 내가 잘 돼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파도 내가 아프지 않습니까? 고난, 외로움, 힘듦 내가 겪는 겁니다. 그러나 기쁨 또한 내 것이요, 만족 또한 내 것이요, 감사 또한 내 겁니다. 왜 신앙생활하면서 힘이 없다고 말하는 줄 아세요? 말씀이 없어서 그래요. 말씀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것입니다. 믿으세요? 하나님 말씀 읽으면 하나님이 높여주십니다. 여러분, 사람은 아파요. 사람은 누구나 다 힘듦이 있어요. 그럴 때 누가 나를 치료해 줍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치료합니다. 하나님 앞에 아슬아슬한 인생 속에 기도의 제목이 참 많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해 주시지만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의 위로의 영이 임합니다. 평안케 하십니다. 무슨 생각하세요? 말씀 생각하세요. 먼 길을 운전하고 가실 때 하실 수 있으면 글자 크기 25로 성경 말씀 두 구절만 써붙여서 가시는 노력만 있으면 하나님이 운전 중에 눈물 나게 하십니다. 운전 중에 기도 나오게 하시고 운전 중에 찬양하게 하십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말씀의 능력입니다. 두 절을 써서 붙이고 한 절만 써서 붙여도 됩니다. 그 말씀을 10번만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 말씀 읽으면 안전해집니다. 하나님 말씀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하십니다. 저는 카카오 내비를 쓰거든요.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내비는 티맵이랍니다. 43%. 그 다음에 카카오 내비 15%. 내가 쓴 거 안 나오지? 나와요. 원래 아이나비 14%. 뭐 이렇게 다 나와요. 근데 언제부턴가 운전하는 저도 그렇고 그냥 내비게이션을 믿고 따라갑니다. 홍천을 갔어요. 주중에 갔다 왔거든요. 한번 목사님 만나러. 근데 갈 때 보니까 그냥 제가 장호원에서 출발해서 갔어요. 장호원에서 교수협의회가 있어서 그냥 믿고 가면 돼요. 이렇게 가려고. 내가 볼 때는 동홍천 이렇게 가는 게 아닌데, 근데 이상하게 내가 다녔던 길 알면서도 양평하고 춘천 가는 길로 가면 되는데 얘가 자꾸 가라는 대로 그냥 가게 돼 있더라고요. 어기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한두 번 갔겠어요? 원주 지나서 그쪽 길을 제가 생각해도 100번은 다녔겠다 진짜. 그런데 내비게이션이 저를 꼬불꼬불로 가라는 대로 그냥 믿고 가다 보니까 30분 더 갔어요. 네. 아주 먼 거리는 잘 가르쳐 줍니다. 근데 특히 빙빙 돌 때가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내비게이션은 중앙선을 못 넘어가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출발할 때 좌측으로 가서 갔으면 되는데 글로 못 가니까 우측으로 가면서부터 꼬인 거예요. 좌측으로 가면 거기서 이천 IC로 가면 되는데 얘가 장호원저로 빙 돌려서 가다 보니까 많이 걸린 겁니다. 얘는 왜 중앙선 못 넘어가게 합니까? 살짝 물론 중앙 넘으면 안 되지만 유턴해서 와서 가면 되는데 내비게이션의 특징이 안전을 위해서 중앙선 못 넘어가게 한 거 아시죠? 그런 거예요. 반대편의 목적지가 보여도 내비게이션은 빙 돌아오게 합니다. 돌아가더라도 안전을 우선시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이 나를 지켜주신다는 걸 믿으시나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 관계를 지켜주는 걸 믿으시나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키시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를 존중해 주는 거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겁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면 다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할수록에 관계는 깨지는 겁니다. 관심이 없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의 영이 임하기 때문에 내 주변의 사람에 대한 마음이 애틋해집니다. 믿으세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이게 뭐죠? 시편 121편 말씀을 묵상한 겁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십니다. 아멘. 너를 지키시는 자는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저는 이 말씀 너무너무 좋아해요. 특별히 시편 121편을 1절부터 8절밖에 안 되는 이 말씀이 제 마음에 늘 있어요. 기도할 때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갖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알아요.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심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자라. 내 오른쪽에서 나의 그늘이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시편 121편에서 저는 배웠고 읽었고 저는 고백합니다. 낮의 해가 너를 상치 않게 하시며 밤의 달도 너를 상치 않게 하시리로다. 제 기도에 항상 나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네가 어느 곳을 가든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오늘로가 아니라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이렇게 위로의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시편 121편 말씀입니다. 엄살 떨지 마요. 힘들다고만 말하지 마요. 여러분 1년 365일 어디서나 힘들면 제가 인정할게요. 어떨 땐 매우 좋잖아요. 어떨 땐 소리 지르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못할 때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기쁨이 사라지고 소망이 없는 자처럼 사는 것을 하나님은 너에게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원인은 너야. 네가 극복하지 못하는 거야. 네가 나를 찾지 않고 네가 나에게 가까이 오지 않기 때문이야. 나는 소망이고 나는 희망이고 나는 기쁨이야. 그런데 네 안에 기쁨이 없고 만족이 없다는 건 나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너에게 문제가 있다고 말씀하지 않나요? 문제는 납니다. 내가 지키지 않고 내가 읽지 않고 내가 묵상하지 않으니 주변 사람이 거치장스러운 거예요. 존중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애틋하지 않은 거라고요. 그게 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을 때 드러나는 방해 요소인 것을 아셔야 합니다. 한번 성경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내 문제를 한번 보십시오. 그 위에 운행하시는 하나님. 저는 목회하면서 두 가지를 분명히 합니다. 큰 일은 하나님이 하세요. 작은 일을 제가 합니다.
저는 큰 일을 감당 못합니다. 큰 일은 하나님이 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수술 제가 못합니다. 타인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십니다. 작은 일은 제가 걸어서 병원에 가는 건 할 수 있습니다. 작은 일은 내가 합니다. 그러나 정작 큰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나를 치료하시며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반대로 가시면 안 됩니다. 내가 큰 일을 다 해보겠다고 하니까 기쁨도 없고 만족도 없고 감사가 없는 겁니다. 나는 맡겨진 일을 통하여 충성되이 여김을 받는 걸로 시키는 거 하는 겁니다. 청소면 청소, 먼지 털기면 먼지 털이, 그 정도 할 뿐인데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은 큰 일로 나에게 다가오시는 겁니다. 작은 일을 못하면서 큰 일을 하겠노라고 하면서 근심하고 있는 내가 어찌 보면 정말 약한 자입니다. 교만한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그런 모습이 있기를 원해요. 여러분 주중에 신림동 이야기 얼마나 많이 나왔어요. 신림동이 요즘 뜨는 동네더군요. 보니까 여러 가지 일이 터지던데 손에 너클을 끼고 말이에요. 참 진짜 이 무식한 사람 아닙니까? 너클 아시죠? 쇳덩어리 들고 꼭 그냥 복싱으로 맨손으로 해도 사람이 맞으면 피가 터지는데 금속 덩어리 끼고서 여자를 때렸는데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오전 11시 40분에 운동하려고 갔던 사람이 너클에 맞아서 초등학생이 죽었어요. 얼마나 속상합니까? 이런 시대에 살아요. 그 얼굴이 공개됐죠? 30대 초에 검은 뿔테에 진짜 순하게 생긴 놈에 불과한데 왜 그런 짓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주중에 여러분 하나님께 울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안전케 해주세요. 사랑하는 성도들 지켜주세요. 여러분 이제 개학을 합니다. 신영자매 다음 주 수요일에 개학인데 서이초 교사의 얼굴이 공개됐어요. 똑같은 얼굴인데 24세의 여교사의 얼굴이 공개됐어요. 긴 머리에 뗀 얼굴. 거기 글을 보니까 어떤 분이 너무 애기다라고 썼어요. 너무 애기야. 초등학교 8살 애한테는 선생님이지만 제가 보기에도 애기야, 애기. 24살짜리가 머리 그냥 긴 머리에 자기 창문에 아직도 교사들하고 찍었던 사진을 붙여놨대잖아요. 너무 애기다. 아프죠? 근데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 우리를 좀 안전하게 해주세요.
이런 모든 것들이 세상의 사단과 마귀와 병마와 귀신들은 사람들에게 악의적이고 악한 걸로 할 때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예외가 없어요. 전철을 타면 요즘은 뭐 여기 전철에서 그랬다고 그러고 2호선에서 그랬다고 그러고 7호선에서 그랬다고 그러고 1호선은 뭐 진짜 냄새가 얼마나 나느냐 다 엄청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안전케 하실 겁니다.
아멘.
말씀 따라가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삽니다.
주여.
말씀을 읽어야 살아요. 하나님 말씀을 읽지 않으면 내 영혼이 살아나지 못해요. 교회 오는 게 재미가 없어요. 즐거움이 없어요. 예배 드리기 너무 힘들어. 그런데 주중에 말씀을 읽는 사람은 예배 오는 게 달라요. 믿으세요.
아멘.
하나님 말씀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오기 때문에 하나님의 두 손을 열고 기다리심이 보여요.
아멘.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주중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설교를 준비하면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전하는 자가 기뻐요. 말씀이 없이 어떻게든지 깨어매가지고 말씀을 전하려면 그렇게 힘이 들어요. 말씀을 읽어야 우리가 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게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말씀을 읽는 사람에게 나오는 자랑이 있습니다. 자랑할 것이 있으면 성경 읽는 것을 자랑하십시오. 기도 많이 하는 것도 자랑하지 마세요. 찬양 잘하는 것도 자랑하지 마세요. 어떤 것도 자랑할 것이 없어요. 그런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는 건 자랑하십시오. 이렇게 자랑하시면 됩니다. 모리아 찬양단들이 이렇게 하면 좋아요. 저희 모리아 찬양단은 1년에 200독 합니다. 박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멋있죠? 순천의 어느 교회가 성도 모두가 200독 대행진하고 있습니다. 200독. 성도들이 한 사람이 남목사님하고 저하고 아무리 해도 200독을 할 수 있을까? 근데 할 수 있어요. 남목사님하고 저하고 해요. 남목사님이 우리 198독, 내가 2독, 그럼 200독이 돼. 200독 대행진을 하는 거예요. 가락동교회 성경 5000독 대행진하고 있습니다. 가락동교회 5000독. 성도들이 평생 5000독을 그냥 하는 거예요. 나는 여기서 와, 이게 가능할 건데 남목사님네 동네 목민교회라고 있어요. 1만 독 대행진. 평생 살면서 성경을 1만 독을 하고 있다. 그런 성도들이 있다. 히브리서 10장 24절 말씀하시기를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 습관같이 하지 말고 그냥 오면 그냥 왔다 가는, 왔어? 갔어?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서로 권하라. 오늘 말씀 읽을까요? 그리고 기도할까요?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러하라. 그날이 가까이 온다는 거예요. 성경을 읽고 싶어도 읽지 못하는 그날이 가까이 옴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여러분, 이 날이 옵니다. 성경 읽는 것을 자랑하십시다. 성도 여러분, 주머니에 돈이 많지 않을 수 있지만 자기 성경을 사세요. 저도 그래서 큰 성경 하나를 샀어요. 자기 성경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힘들어도 핸드폰 갖고 다니신 분은 뭐 그럴 수 있어요. 전철이. 근데 자기 서재든 아니면 주일날 예배 오실 때 성경 들고 오세요. 자기 성경책 여세요. 부탁드려요. 적어도 은혜와 아버지께 신앙생활 한다 그러면 자기 성경책이 있어야 돼요. 글을 읽으셔야 돼요. 물론 핸드폰을 보는 걸 부정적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열고 읽으시고 밑줄도 그시고 거기에 아멘이라고 쓰기도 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특별히 또는 발주노쪽 하나으로 표시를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 제가 2024년 8월 20일 날 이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나이다 라고 적어도 돼요. 꼭 아끼지 않으셔도 돼요. 막 거기다가 낙서는 아니지만 적으셔도 좋아요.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리고 먼 훗날 그 말씀을 봤을 때 내 마음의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주문하셔서 여러분 2024년 오늘 말씀을 기점으로 성경 한 권 한 책씩 있으신 거 쓰셔도 되고 구입하셔서 나중에 먼 훗날 후배들에게 자녀들에게 자자손손 물려주시면 좋죠. 제가 쓰고 있는 성경책이 있습니다. 저는 성경책 목사님 좀 새 거 좀 놓으시지 그러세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성경책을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에 저희 아버지가 2009년 8월 30일 날 저에게 주신 성경책이기 때문에 적어도 강단에만은 이 성경책을 놓고 싶은 거예요. 소천하시기 전에 여기다 아버님이 이 성경책을 주셨거든요. 이게 너의 성경책이야. 근데 여기에 맨 위에 아버님이 쓰신 것 중에 이 성경책에 기도 제목을 적었어요. 맨 위에다가 이름을 적어놓고 아들 목사 생각나면 기도를 해. 무슨 일이 뭐가 적혀있을까요? 한왕돈 장남 이렇게 적혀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마지막까지 이 성경책을 준 목적이 뭐냐면 당신의 장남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거야.
안 지나서나 아들 생각이야, 이 장남 생각이야. 진짜 맨 앞에 써 있어요. 거기에 장남 한왕돈 위해서 기도해. 써 있어요. 그래서 볼 때마다 그 밑에 가로치고 김정의 자부 이렇게 써놨어요. 그게 아버지인 것 같아요. 이러쿵저러쿵 한승돈은 없어. 오로지 한 왕돈만 있어. 한경돈도 없어요. 죄송합니다. 그게 아버지의 심정이기 때문에 주신 이 성경책을 사모합니다. 말씀 마칠게요. 매매매매는 멈춰라 이거야. 알았어. 네, 매매매매 멈춰라. 말씀을 읽는 자에게 복이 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읽으시면 오늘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지키세요. 아, 그냥 좋은 말씀이네. 이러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세요. 그럼 복이 임할 겁니다. 하나님 높여주실 겁니다. 안전케 하실 겁니다. 살게 될 것입니다. 자랑하게 되어 있음을 잊지 않으시고 나아가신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죠.